골든 아웃백 남쪽의 에스페란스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해안 휴양도시로 이곳에 처음 상륙한 프랑스 함대의 이름에서 따왔다. 바다를 끼고 있는 휴양도시답게 해양 국립공원이 다섯 개나 있다. 하늘인지 바다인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푸르다. 이곳에서는 사륜구동 차량을 타고 수백 킬로미터의 해안을 달리는 레저 활동이 인기다. 지금 달리고 있는 이 해변의 길이도 무려 이십오 킬로미터다. 해안가에는 여러 가지 모양의 바위산들이 있어 여행을 더욱 즐겁게 해준다. 해골 모양의 바위와 프랑스 남자의 모자를 닮은 산까지 다양하다. 특수 제작된 차량으로 바위를 직접 오른다. 높이 사십육 미터의 와일리 록은 급경사로 돼 있다. 차로 바위를 오를 때 그 짜릿함 덕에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높다. 바위 정상에서는 에스페란스의 아름다운 해변을 한눈에 볼 수 있다.
We're here in Esperance at the moment, and we're right on top of Wiley Rock. And we have magnificent views of some of the whitest beaches in Australia and absolutely beautiful turquoise ocean. So the Golden Outback is a beautiful self-drive destination with different countryside everywhere you go.
급경사 바위는 내려갈 때 더 짜릿하다. 비 오는 날이나 흐린 날은 바위가 미끄러워 운행하지 않는다. 에스페란스에 위치한 케이프 르 그랜드 국립공원에는 바람이 만든 사막이 있다. 해변에 있는 모래가 바람에 실려와 사막을 만들었다. 마치 사막이 살아 움직이는 듯하다.
에스페란스 해변 중 아름답기로 유명한 럭키베이. 호주에서 가장 흰 모래사장이라고 한다. 럭키베이를 더욱 유명하게 만든 것은 바로 이 야생 캥거루들이다. 가까이서 캥거루들을 만져볼 수도 있다. 캥거루들은 이미 사람들이 내미는 먹이에 익숙한 듯하다.
And it's nice to see the kangaroos because in Germany we don't have kangaroos, and here we, we also see so often kangaroos, and these kangaroos, I think they know that the people give him something to eat.
럭키베이에서 최고의 사진 모델은 야생 캥거루다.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변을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경비행기 투어가 있어 타보기로 했다. 두 시간 정도 비행하면서 아름다운 에스페란스의 곳곳을 볼 수 있다.
No, turn off the sun, take down the moon, for I don't need.
비행기가 이륙하자마자 에스페란스 시내 풍경과 밀 수출로 유명한 항구의 모습이 카메라에 들어왔다.
Love isn't ever coming back. There's no use in imagining a world without you. Your love was like a drug I was addicted to. 'Cause there's
에스페란스 앞바다에 백여 개의 무인도가 있는데 몇 곳에서는 해양 생태 관광을 체험할 수도 있다. 혹등고래 서식지로도 유명한 이곳의 여름철 바다는 예쁜 코발트 블루색이다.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안은 아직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도 많다. 하얀 모래와 야생 캥거루를 만났던 럭키베이, 하늘에서 보니 더 아름답게 느껴졌다. 경비행기로 오십여 분 비행하다 만난 미들섬. 놀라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이렇게 아름다운 핑크빛 호수가 있다니 정말 신기하다. 길이가 육백 미터에 달하는 힐리어 호수다.
The world has lost its meaning, all my colors run. 'Cause there's nobody
호수에 분홍색을 띤 미생물이 서식하고 있어 핑크빛을 띈다고 한다. 아프리카 세네갈의 핑크 호수에서도 발견됐다. 기억에 꼭 담아두고 나누고 싶은 광경이다. 상상도 하지 못할 풍경을 자연이 만들고 있다. 조종사는 우리에게 호수에 닿을 정도까지 내려가 준다고 한다. 낡은 비행기라 꽤 많이 흔들렸다. 겁도 났지만 평생 처음 보는 아름다운 광경을 좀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컸다. 역시 모험을 즐기는 호주 사람들의 기지를 느낄 수 있었다.
Oh, amazing. It was a fantastic flight. Got such wonderful um, views from the plane. You see things you just couldn't possibly see on land. And the Pink Lake was absolutely spectacular. <laughs>
Okay. Did you take pictures?
Oh, lots, yes. I think my camera might be full. <laughs>
골든 아웃백을 여행하다 보면 엄청난 크기의 트럭들을 쉽게 볼 수 있다. 여기에서는 road train이라고 부르는데 최대 길이가 오십오 미터로 바퀴 수가 무려 팔십 개가 넘는 것도 있다. 워낙 크고 길어 갑자기 멈춰서기가 쉽지 않아 야생 동물들의 피해가 종종 발생한다. 한 번에 최고 이백 톤의 화물을 나를 수 있는 이 road train을 보니 호주가 얼마나 큰 대륙의 나라인지 새삼 느껴진다.
그냥 들어가기가 힘들어져요. 얘 두 칸밖에 안 돼 있는 거.
퍼스에서 차로 다섯 시간 정도 이동하면 하이든이라는 작은 마을에 거대한 바위가 있다. 지상에서 보이는 만큼 땅 속에 묻혀 있다니 그 크기가 짐작하기 어려울 정도다. 바위 위에 작은 숲도 여러 개가 있다. 화강암으로 된 wave rock, 다양한 모양의 다른 바위도 있다. 하마가 하품하는 모양을 닮은 바위. 원주민들이 아이를 출산하는 장소로도 사용됐다고 한다.
이십칠억 년의 세월이 빚어낸 자연의 신비라 불리는 웨이브록. 길이 백십 미터, 높이 십오 미터인 이 바위는 정말 파도가 치는 듯하다. 거대한 파도가 갑자기 정지한 것 같은 이 웨이브록이 세상에 알려진 것은 오십칠 년 전이다.
A man came and took a photograph and entered it in the New York World Photography Fair, where he won a prize. And the photograph of his prize picture was put into the National Geographic and on the front of Walkabout magazine, and then it became quite famous, and that was in nineteen sixty-four.
땅속 깊이 묻혀있던 바위가 오랜 세월 빗물에 씻기고 깎여 이런 모양이 됐다. 아직도 지질학자들 사이엔 연구할 것이 많고 의견이 분분하다. 바위 본래의 검은색과 수산화철에 의해 생긴 오렌지색의 조화는 정말 바위를 파도처럼 보이게 한다. 여기에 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파도를 타는 듯한 서핑 자세를 취한다.
Wave Rock is beautiful. You're in the outback here. This is Australia's own. Everybody wants to come and see it and be part of it. Well done. Good stuff.
And we like to pretend we're surfing on the rock, and we like taking pictures of each other, and we've had lots of fun.